야, 깔끔해졌어, 깔끔해졌어. 이제 50% 한 거네. 야, 요거 냉장고 선반을 가지고 참, 깔끔하다, 깔끔해. <laughs> 약품 다 이쪽으로 옮겼고. 야, 진짜 깔끔하게 잘했다. 이런 거 다 정리해야 되고. 그렇지, 물을 막 가지고 노는구나. 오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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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청소기를 이쪽으로 다 넣고. 저쪽 이제 내 선반은 내가 나중에 정리해야지 뭐. 저것도 장난 아니야.
집 다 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알아서 좀 천천히 할게. 이게 너무 많아갖고 막 그냥 어휴, 부끄러울 정도네. 자, 오늘은 목살에, 야, 소주 각 두 병씩은 마셔야지 그래도. 요거 꼴뚜기. 꼴뚜기 횟감용. 요거 팔더라고. 이거 그냥 초장 찍어 먹으면 되죠.
오, 맛있겠다.
요거 갖고 먹자고. 좋죠. 이거 분리수거대 집에서 안 쓰는 거 딱 가져와서 이렇게 쓰고. 꼴뚜기. 아, 오늘 친구인 우리 팀장하고 팀장인 우리 친구, 예. 이렇게 또 창고 정리 열심히 해줘갖고, 아, 진짜 엄청 깔끔해졌습니다. 아직 다 완성은 안 됐지만 한 이틀은 더 해야 될 것 같아. 저 위에도 해야 되고 뭐. 그래도 대략적으로 이렇게 했는데 고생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아, 야, 우리 또 힘을 썼으니까 한 잔 빨아야지. 빨아봅세. 우, 좋아, 좋아, 좋아. 나 한 잔 줄게. 한 잔 빨자, 친구야.
고생했어.
고생했다. 아유, 장가가야 되는데 이 팀장.
알았다. 빨리 먹어. <laughs> 빨리 드세요, 드세요.
잘생겼어. 어우, 잘생겼어.
아유, 먹어.
장가가자. 어?
드세요, 빨리.
중독인 누님한테 어떻게 좀 잘 좀 보여갖고 주변에 어디 없나? <laughs> 맛있어?
먹어봐. 괜찮네.
괜찮아? 냄새 안 나지?
안 나, 전혀 안 나.
와, 꼴뚜기. 식감도 좋고
마지막에 딱 그 꼴뚜기 맛 나네.
부들부들하네. 그러네. 꼴뚜기 맛 나네. 그 맛이 나야지 좋은 거 아니야?
괜찮지?
그죠?
아, 나도 아예 포장 아 따로.
아까 내 친구가 전화 왔는데
응?
신영이한테 전화 왔거든.
아, 뭐 아까 전화 온 게?
야, 우린 창고에서 고기 구워 먹는다니까 몇 명이서 구워 먹냐? 광도하고 둘이 구워 먹는다고 하니까. 야, 이씨, 나가서 사 먹지. 번거롭게 왜 그러냐?
뭘 몽고로 이게 더 재미지.
어이없어 하더라고. 둘이서 먹는다니까.
음, 이게 남는 장사지 뭐.
아, 우리는 근데 바로바로 또 다 있으니까. 세팅이 바로 되니까, 그지?
그치?
내일 형님들 또 일 끝나고 안 드실란가?
내일 또 봐야지. 이제 연말 다 돼갖고 이제 금방 먹지.
난 어차피 날도 한번 잡아야 되는데 다음 주에 한번 봐갖고 저기 하자고.
응.
창고에다 그냥 고기를 구워 먹든지 해갖고 연말을 여기서 한번 해야 되겠어. 고기.
이거는 나가서 먹자.
잘 꺼지네. 일부러 얇은 걸로 사왔거든요. 목살을. 빨리빨리 구워 먹어야지. 굵으면은 너무 오래 기다려야 돼. 아, 우리 요거 홍순만이표, 홍순만이 형님표. 예, 김장김치 거의 다 먹어갑니다. 이제 없어. 그 대신 김치 국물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아, 제가 아주 신 거는 진짜 좋아하는데 그거 아주 그냥 조금 조금씩 아껴 먹으면서 설탕 조금 넣어갖고 달짝지근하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아, 아껴 먹어야지. 아우, 신김치가 너무 맛있어. 어릴 때부터 입맛을 그렇게 길들여져갖고 우린 신김치를 진짜 좋아한다네. 아이고, 초장파 SM 초장파, SM은 초장파입니다. 초장파. 처음엔 다들 멤버들도 초장에 먹는 거를 막 꺼림칙스러워 하더라고요. 근데 내가 한번 맛을 다 보여줬지. 아, 지금은 다들 초장에다 먹으려고 그래요.
초장밖에 없잖아요. 맛있다. 올라와라. 아, 이것도 빠지면 안 되죠. 비빔면.
꼴뚜기 먼저 올려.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꼴뚜기 하나 올리고 목살도 하나 올리고 우리 입맛대로.
빨리 꼴뚜기 올려. 아, 맛있겠다.
그래도 초장도 있잖아. 살짝 찍어갖고 이렇게.
난 마늘까지.
아, 마늘도 좋은데 일단 주둥이에 넣고 털어놓고 마늘도 털어놓은 걸로. 자, 고생했고.
고생했습니다.
아, 누가 보면 막걸리 먹는 줄 알겠네.
아, 아따.
이사로 있어. 주류회사.
야.
걔한테 얘기하면 뭐 이거 뭐 공짜로 못 먹겠냐? 어? 근데 우린 또 그런 거 예의도 서로 지키지. 뭐 지가 또 챙겨줄 땐 잘 챙겨줘요. 자, 나는 솔직히 이거 맛있긴 한데 오늘 안주가 필요 없을 것 같아. 이게 안주인 것 같아.
에이.
응?
나는 그냥 스트레스 그냥 푸는 거 그거로 해.
강두야. 야, 씨, 정리하는 게 스트레스 푸는 거야.
아니,
아, 진짜 깔끔하다, 깔끔해. 아,
이제 여기서 주변에 조금씩 이제 정리해 나가면 돼.
나 한잔하고.
응.
아, 나는 이게 안주다, 야. 이게 안주야.
음?
죽이네.
어우, 딱.
저 죽이네, 그냥. 내일부터 또 영하권에 들은 한파가 또 찾아온다는데, 그죠?
일요일.
아, 내일은 아니고 내일까지는 우리 살았네, 그래도.
응, 내일 괜찮아.
아이고, 하여튼 너무 추우면 또 진짜 죽음인데 다들 고생이네.
다음 주부터 이제 죽음이지. 죽음을 안 풀었구나.
이 팀장, 야, 우리가 친구야, 우리가 큰 실수한 것 같아.
맛있다. 응? 아, 잔을 내가 잘못 갖고 왔어.
야, 이 잔에다 먹는 건 아닌 것 같아.
아, 죽을 것 같아.
어질어질하다, 야. 삥삥 돈다.
야, 그럼 네가 밀면 나는 지금 쓰러질 정도야.
삥삥 돈다. 삥삥 돌아. 삥삥 돌아. 아이고, 하여튼 주말 많이 춥다고 하니까요. 다들 또 작업하시는 우리 회원님들 진짜 따뜻하게 옷 잘 챙겨 입으시고, 그리고 또 손 우리가 많이 쓰잖아요. 밖에서 이렇게 야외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은 정말 준비 잘 하셔갖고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아니면 뭐 조그만한 난로라도 좀 챙겨 가셔갖고 요즘 난로보다도 저기가 좋잖아.
그 젤리, 그 어떤 거?
젤리 말고. 아, 그건 이제 공사 현장에서 많이 쓰는 거고. 핫팩.
핫팩.
핫팩이라도 최소한 챙겨갖고 작업 현장에서 조금 손을 좀 녹여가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핫팩은 사장님이 많이 챙겨주잖아요. 매일 지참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 회원님들 모두 안전이 최고입니다. 우리 SM은 안전이 최우선, 그 다음에 일은 두 번째입니다. 예. 일도 중요하죠, 당연히. 근데 그래도 안전이 일단, 우리 현장 가면 무조건 뭐부터 합니까? SM 하면 안전안전 하잖아, 그지? 우리만의 또 저기가 있는 거니까.
기본이 무조건 안전이야.
기본이지, 기본. 어쩔 수 없습니다. 일은 일단 뭐 잘하고 못하고 그건 두 번째입니다. 예. 자, 이왕이면 잘하면 좋지만 그래도 일단 안전을 최대한 고려해서 개선을 해서 가자고요. 저희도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아직까지 많이 부족하지만 어떡합니까? 앞으로 원하는 게 안전이 최고이기 때문에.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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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끄고 이거 육즙 먹자, 육즙, 육즙.
화이팅! 안전! 이제 먹자. 아유, 누가 보면 귀찮은 줄 알겠다.
송이 같은. <laughs>
그지? 근데 이거는 좀 덜 익어야 돼.
더 이거 해야 돼.
지금 먹어도 되긴 되지, 사실은. 어?
안에는 지금 육즙 가려져 있어.
송이니까. 어.
그냥 송이라고 치자.
아이, 송이 저번에 먹었잖아.
그래, 기억나서 그래.
야, 송이 진짜 많이 먹었잖아.
기억나서 그래.
안전! 안전! <laughs> 중독인 누나 장가 가야 된대.
안전. 아유, 사장님 이제 그만합시다.
나이 안 보잖아, 그지?
누가요? 제가요?
나이 안 보잖아.
예, 보지는 않는데요.
<laughs> 나이 우리 상관없습니다.
그렇다고.
우리 누님 친구분 아직 솔로이시거나, 예, 싱글도 상관없답니다. 예. 제가 또 우리 팀장 어머님하고 다 통화했거든요. 외국 여자보다 그래도 이왕이면 한국. 예.
<laughs>
자, 잘 찾아보자. 한번 난 노력해볼게.
걱정 마. 육즙, 육즙.
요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추추.
빨리 먹어요.
솔직히 고기보다 <clears throat> 버섯이 더 맛있어. 소금 딱 쳐갖고 맛있지.
어, 버섯이 진짜 이런 고기가 어딨냐. 야, 뜨거워. 육즙이 이런데야. 어휴, 씨. 음. 음.
이게 진짜 제대로 먹는 겁니다. 너무 태우지 말고 어느 정도 익히면은 손으로 한번 눌러봐도 저걸 한번 살짝 갈라보세요. 그러면 안에 육즙이 쫙쫙 나오거든요. 그럴 때는 드셔도 됩니다. 절대 섣부르게 드시면 안 됩니다. 협삭 까장납니다. 그리고 소금에다가 이렇게 하면 웬만한 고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좋다. 야.
아, 맛있네.
친구랑 먹는 게 제일 맛있다.
얼마 없네.
따봐. 내가 한번 줄게. 아,
역시 자는 서울
자는 서울 장수 막걸리인데. 오, 괜찮아, 괜찮아. 아우, 브라보. 그럴 수 있지. 괜찮아, 괜찮아. 우리 뭐 치우면 되는 거니까.
넓어서 뭐.
그리고 아, 이 장소 좋죠 여기. 뭐 여기보다 더 좋은 데는 많겠지. <laughs> 근데 우리 회원님들은 여기 대문 딱 여기 차 여기 있죠. 앞마당에 딱 오시면은 차를 여기 딱 주차하시고, 그 지금 문 열려 있는 위쪽에 보면 키가 있어요. 여기 창고 키가. 그냥 열고 들어오셔서 여기에다가 불판하고 세트 딱 있거든요. 이거 말고도 또 있어요. 훈연만 나는 그 불판 항상 비치되어 있으니까 요 불판 요거 얼마 안 하잖아요. 몇천 원 하는 거 요거 사오시고 숯 사오시고, 그리고 드실 그 음식들 딱 싸오셔갖고 그냥 드시고 가십시오. 저한테 그냥 연락 주셔갖고 아, 좀 가서 먹어도 되냐 연락만 주시면 저 뭐 챙겨주실 필요도 없습니다. 예. 오셔갖고 그냥 구워 드시고 가셔도 됩니다. 친척분 뭐 집에서 구워먹기 냄새 난다 그러면 무조건 오십시오. 평택이고 수원이고 저기 창원이고 <laughs> 오셔갖고 이렇게 구워 드시고 가십시오. 자리세 안 받습니다. 예. 오케이? 우리 동우회 회원님들만의 특별한 서비스입니다. 이거. 예. 더 제가 해드릴 건 없고요. 이건 보장하겠습니다. 예. 요 키, 요 문 딱 위에 손잡이 위에 있습니다. 밖에서 보시면. 자, 고기를 좀 챙겨줘야죠.
밀크!
우리 밀크.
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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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일로와, 뜨거.
야, 얘는 벌써 집안에 크리스마스야.
밀크 너는 임마 여기 크리스마스야? 랄랄라. 뜨거 먹어.
얘 뜨거워.
메리 크리스마스.
어차피.